마트 문 닫는 날이 또 바뀔 수도 있다는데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주말에 가족끼리 장 보러 나갔다가 문 닫힌 대형마트 앞에서 허탈하게 돌아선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불편이 앞으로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을 다시 주말로 고정하는 법안이 국회에서 추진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13년 전 전통시장 보호라는 명분으로 시작된 이 규제가 이제는 시대착오적인 법이 되어가고 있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은 폭발적으로 성장해 있고 대형마트의 유통점유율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트만을 겨냥한 규제가 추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법이 왜 다시 이슈가 됐는지, 누가 어떤 목적에서 이를 추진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규제가 진짜 골목상권을 살리는데 도움이 되는지 꼼꼼히 따져보겠습니다. 특히 정치적 해석과 민주당의 전략까지 짚어보며 이 사안의 본질을 파헤쳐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대형마트는 현재 한 달에 두 번 정해진 날에 반드시 문을 닫아야 합니다. 심지어 새벽부터 오전 10시까지는 영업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른바 대형마트 의무휴업 규제 때문인데요. 2012년부터 시행된 이 제도는 전통시장 보호와 중소상인의 생계 안정을 명분으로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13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의 유통 환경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새벽 배송, 온라인몰, 모바일 쇼핑이 주류가 된 이 시대에 마트만 강제로 문을 닫는 것이 과연 누구에게 득이 되는가 하는 질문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문제는 단순히 유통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와 소비자 권리의 충돌이라는 더 깊은 구조적 쟁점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방자치단체가 대형마트 휴업일을 주말에서 평일로 조정할 수 있도록 재량이 부여된 상태입니다. 실제로 전국 64개 기초자치단체가 의무 휴업일을 평일로 옮긴 상황이고, 자, 오는 7월에는 66곳으로 늘어납니다. 청주시와 대구시 같은 곳에서는 이미 평일 휴업 전환이 시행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산업연구원의 분석에 따르면 평일로 휴업일을 조정한 이후 대형마트 주변 상권의 매출이 오히려 3.1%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들이 마트를 방문하면서 인근 상권에도 추가 소비가 일어나기 때문이겠지요. 자, 마트가 열려 있어야 사람도 몰리고 그에 따라 주변 식당이나 소매 상점도 덩달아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전통시장 상인들도 이런 변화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청주 사창시장 상인 인터뷰를 보면 평일로 휴업일을 바꾼다고 큰 변화는 없었다라는 반응이 대다수였습니다. 일부 품목에선 경쟁이 있겠지만 오히려 단골을 만들기 위한 친절과 가격 경쟁력이 더 중요하다는 인식이 확산됐습니다. 결국 문제는 경쟁의 방식이지 규제의 유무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민주당 소속 의원 11명이 지난해 9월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을 다시 주말로 고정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재량을 원천 차단하고 모든 마트가 전국적으로 똑같이 공휴일에 쉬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자, 이런 전면적 중앙집권식 규제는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추진됐다가 소비자 반발과 산업계 우려로 유야무야됐던 사안입니다. 이번에도 민주당이 똑같은 카드를 꺼내들었다는 점에서 단순한 유통법 개정이 아니라 정치적 메시지로 해석하는 시선이 많습니다. 단순히 전통시장 보호나 노동자 복지라는 표면적 명분 뒤에는 민주당이 자신의 핵심 지지층인 조직 노동계와 좌파 시민단체들에게 정치적 신호를 보내려는 의도가 깔려 있다는 분석입니다. 즉, 노동자 권익보호라는 프레임을 앞세워 좌파적 정책 정체성을 더욱 공고히 하려는 것이며 사회적 갈등 구조를 통해 자신들의 정치적 기반을 다지려는 일종의 전략적 선택이라는 것이겠지요. 자, 특히 좌파 성향이 강한 의원들이 이 법안을 주도했다는 점은 이 법이 실질적 효과보다 정치적 상징성을 더 중시했다는 정황으로 해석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이 같은 접근이 실용과는 거리가 멀고 사회적 통합보다 갈등을 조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입니다. 노동자의 휴식권을 보장한다는 이상적 구호는 좋지만 그로 인해 수많은 소비자와 자영업자의 편익이 침해되고 있다는 현실은 외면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더 큰 문제는 현실이겠지요. 산업통상자원부는 이미 이 법안에 대해 분명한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유통산업의 구조가 온라인 중심으로 급변했으며 현재의 강제 규제가 효과보다 부작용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대형마트 대부분이 이미 주 40시간 근무제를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근로자의 건강권 보장과도 무관하다는 점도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법은 실효성도 떨어지고 산업 구조에도 맞지 않으며 그저 정치적 상징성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유통 전문가 108명을 대상으로 설문한 결과에 따르면요, 대형마트 규제로 인해 실질적인 이득을 본 것은 전통시장이나 골목상권이 아닌 중형 슈퍼마켓이나 온라인 쇼핑몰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전통시장을 보호한다며 마트를 닫았더니 실제 수혜자는 쿠팡 등의 온라인 쇼핑몰이었던 것입니다. 규제는 대형마트를 죽였고 플랫폼 대기업을 키운 결과가 된 셈입니다. 이게 과연 여러분들 이게 상생입니까?
전통시장 매출이 실질적으로 상승했다는 증거는 부족하고 오히려 지역 골목 상권은 여전히 침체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중소자영업자들은 대형마트가 문을 닫는 날에도 고객이 그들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빠르고 편리한 온라인 쇼핑으로 수요가 이동해버리는 현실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마트 쉬는 날도 우린 별 차이를 못 느껴요라는 전통시장 상인들의 반응은 이 제도가 실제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방증일 것입니다. 그러니 이 규제가 전통시장과 소상공인을 보호한다는 명분은 현실과 괴리돼 있으며 법의 본래 목적은 사실상 붕괴됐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규제는 유통전쟁의 질서를 왜곡시켜 대기업 플랫폼 시장을 넘겨주는 대기업 플랫폼의 시장을 넘겨주는 결과만을 초래했습니다. 마트가 쉬는 날 소비자는 전통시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모바일 앱을 켜고 빠른 배송을 선택합니다. 규제가 의도했던 선순환 구조는 일어나지 않았고 이제는 오히려 역효과만 남은 셈입니다. 자, 이 이슈와 관련한 국민들의 관심도 매우 뜨겁습니다. 이번 대형마트 공휴일 강제 휴업 추진 관련 SBS 보도 영상은 100만 뷰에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하며 엄청난 관심을 받았습니다. 댓글 반응은 압도적으로 부정적이었고 왜 나의 소비 선택권을 제한하느냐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맞벌이 부부와 직장인, 주말에만 시간을 낼 수 있는 소비자들에게는 이 법안은 불합리한 수준이 아니라 분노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대로 민주당이 밀어붙인다면 오히려 내년 지방선거에서 중도층과 실용층의 강한 역풍을 맞을 수도 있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권자의 다수를 차지하는 중산층과 젊은 세대는 이미 대형마트를 편리한 소비 수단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국가가 강제적으로 소비의 선택권을 제한한다는 인식은 정책 전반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소비자 중심으로 정책을 다시 설계할 때입니다. 전통시장을 살리겠다는 명분이 실효성을 잃고 오히려 온라인 유통 대기업의 시장 점유율만 키우는 결과를 초래한다면 그 정책은 당연히 재고돼야 합니다. 소비자들의 일상과 권리를 짓밟는 규제가 아니라 시대 변화에 발맞춘 유연한 대안이 필요합니다. 정치는 표를 의식하되 국민의 생활을 파괴해서는 안 되겠지요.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